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3일 월요일 BBS 뉴스입니다. 한국 불교계가 태국을 시작으로 6.25 전쟁 참전국 희생용사 현지 천도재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예비역 군승법사회는 16개 참전국을 모두 찾아 천도의식을 갖는다는 계획입니다. 태국 촌부리에서 황민호 기자입니다.
한반도 비무장지대 최전방 사찰인 도피안사에서 녹음한 법정소리가 이국 땅 태국에서 울려 퍼집니다. 이어 태국 스님들과 우리 스님들이 차례로 염송한 경전소리가 천도재에 참여한 모두를 숙연하게 합니다.
정말로 너무나 고개가 숙여지고 감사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 이런 기회에서 한국과 태국의 우두위를 정리하고 평화 발전에 더욱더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열대 기후의 나라 태국을 대한민국 예비역 군승법사회가 방문한 6월. 연중 평균 기온 29도를 넘는 태국 날씨에 익숙했던 70여 년 전 파병 군인들은 무엇보다 한국의 추위를 두려워했습니다. 작은 호랑이로 불리는 육군 2사단 21연대는 태국의 이름난 최정예 부대지만 이들도 한국의 겨울 추위만큼은 감당하기 힘든 또 다른 적이었습니다.
저분들의 희생, 저분들의 뜨거운 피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의 무한한 애정과 감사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태국군 관계자는 한국 스님들이 한국전쟁 당시 희생된 자국 군인들에게 천도재를 지내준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며 깊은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ผมยังคิดถึงเกาหลีสภาพเกาหลีนะพอผมไปรบครั้งสุดท้ายเลยรุ่นหก ยังเห็นถึงคนแก่และเด็กขออาหาร เห็นแล้วสงสาร เรชั่นที่ติดไปแจก
이번 천도재는 대한불교진흥원의 후원과 조계종 제5대 군종특별교구장을 역임한 도안사 주지, 혜자 스님 등의 지원으로 첫 결실을 맺었습니다. 한마음선원 태국 지원과 태국 주재 대한민국 대사관의 협조도 큰 힘이 됐습니다. 원명 스님은 자유 대한민국의 수호신 역할을 했던 참전 16개국 전사자 영가들을 위해 앞으로 각 나라를 차례로 방문해 천도재를 봉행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앞으로 16개국 유엔 참전 국가 매년 다니면서 이 행사를 지속하고자 합니다. 비록 타일랜드가 아니라 하더라도 많은 나라들이 지금도 우리를 돕고 있고 그들과 우리는 긴밀히 유대를 가져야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불교를 위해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유와 평화의 가치를 위해 이름 모를 나라로 떠났던 16개국 희생 용사들은 대부분 20살 남짓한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정전 70주년, 6.25 전쟁 16개 참전국 전사자가 극락왕생을 위한 예비역 군승법사회의 천도재가 첫 걸음을 시작했습니다. BBS 뉴스 황민호입니다.